키움 히어로즈가 개막을 앞두고 주력 타자의 부상이라는 악재를 맞았습니다. 김동엽 선수가 지난 십오일 두산전에서 투구에 손목을 맞고 교체된 후 정밀 검진을 받았는데요. 결과는 오른쪽 손목 골절. 이로 인해 개막전 출전이 불가능해졌습니다. 김동엽 선수는 이번 겨울 동안 절치부심하며 새로운 도약을 준비해왔는데요. 홍원기 감독도 "누구보다 준비를 많이 한 선수라 더 안타깝다며 아쉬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올 시즌 키움 타선은 전력 보강이 필요한 상황이었고, 김동엽 선수의 장타력이 큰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됐습니다. 그러나 갑작스러운 부상으로 개막전 엔트리의 변동이 불가피해졌습니다. 홍원기 감독은 대체 선수를 고려 중이라고 밝혔는데요. 과연 키움이 어떤 해결책을 찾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김동엽 선수의 복귀 시점도 변수입니다. 골절 부상은 회복 속도에 따라 재활 일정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빠른 복귀를 위해선 신중한 치료와 재활이 필요합니다. 키움 타선이 김동엽 선수의 공백을 어떻게 메울지, 향후 경기에서 어떤 조합을 내세울지 주목됩니다.